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오늘은 카메라를 왜 켰냐면 어, 제가 좀 유튜브를 많이 쉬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고, 분명히 올해 첫 영상에 제가 좀 영상을 많이 남기고 기록을 많이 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좀 바빠지고 하니까 좀 카메라를 켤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좀 근황 토크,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나의 고민 <laughs> 이런 거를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제일 첫 번째로 최근에 제가 또 사진을 찍으러 망원 한강공원에 다녀왔어요. 어, 망원 한강공원에 갔는데 일단 주소를 찍고 갔는데 좀 처음 가보는 한강공원이었어요. 어디였더라? 제일 망원 한강공원 주차장이었나? 갔는데 원래 한강에 가면 이제 사람도 좀 이렇게 북적북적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진짜 <laughs> 한강공원 주차장 느낌이었어요. 그냥 주차장만 딱 있고, 그래서 다리 아래에 자전거 도로 하나 있고 그냥 거기로 이제 가서 힐링을 좀 했는데, 가서 좋은 사진 몇 장 건져서 바로 인스타 게시물에 업로드를 했고요. 그래서 좀 사진도 찍고 친구랑 휴식도 하면서 드라이브도 다녀왔고요. 뭐 사진은 좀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의 근황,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어, 올해 계획표를 좀 늦게 작성을 했어요. 한 사월쯤? 지금이 오월 말인데 사월쯤에 작성을 해서 이제 그 계획을 달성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확실히 뭐 계획표를 이제 만들어 놓고 이제 일상생활을 하니까 뭔가 그거를 자꾸 목표를 달성하려고 이제 노력하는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계획표를 작성했다는 거는 아주 정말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올해. 그리고 이제 고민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제가 올해 달, 그 적어놓은 계획표 중에 하나가, 제가 또 이게 병인지 모르겠지만 또 카메라 기변이 자꾸 또 생각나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거 알파 세븐 마크 투도 올해 데려왔을걸요? 초반에? 작년 십이월 말? 근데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알파 세븐 마크 투를 사용하고 있는데 처음에 제가 썼던 카메라가 알파 오천백, 알파 세븐 마크 투를 이제 딱 영접한 순간 와, 화질도 너무 좋고 신세계다. 일단 렌즈도 바뀌었죠, 중간에. 왜냐면 바디도 바꾸면서 렌즈도 이거 이팔칠오 렌즈로 아마 바꿨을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좋다 했는데 이제 장비가 좋아진 만큼 욕심이 더 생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알파 세븐 마크 포 <laughs> 지금 구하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그래서 이게 고민이 이거예요. 내가 과연 이 카메라로도 제대로 된 영상을 뽑아내지 못하는데 과연 내가 마크 포를 사도 이렇게 이거보다 더 좋은 퀄리티 영상을 뽑을 수 있을까 라고 이제 생각해서 결론이 난 게, 이제 내일 또 학교도 안 가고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제 나홀로 여행 또 브이로그 찍으러 갈 건데, 이제 그 영상의 주제가 이제 제가 카메라에 대한 고민이 있으니까, 나는 이제 장비가 만약에 이 카메라가 없다고 쳤을 때 저는 핸드폰 카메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장소를 정해서 여행을 떠나서 핸드폰으로만 찍은 영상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요. 네. 근데 이제 좀 슬픈 얘기긴 한데 갑자기 저번에 이 전 영상이죠. 제 남양주 브이로그를 이제 진짜 칼을 갈아서 영혼을 갈아서 만든 영상이 좀 조회수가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왠가 생각을 해봤더니 음, 뭐 재미없는 거는 뭐 제 채널이 원래 재미없는 건 알지만 또 뭐 영상 길이가 좀 길었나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원래 제 영상 길이가 한 오 분에서 칠 분인데 남양주가 한 십이 분, 십삼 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진짜 좀, 어? 영혼을 갈아서 좀 만들었는데 좀 안타깝네요. 그래도 뭐 좋은 기록 하나 했다 치고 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좀 마음이 아프네요. 아무튼 뭐 저는 잘 살고 있고, 오늘 날짜를 말 안 했구나. 아마 오늘 오월 이십구일일 겁니다. 네. 거의 한 세 달 만에, 세 달이 아니구나. 한 달 반, 두 달 만에 첫 영상을, 아이씨, 말도 안 나와요. 저 오랜만에 영상 찍어가지고.
그래서 연-, 내일도 촬영 있으니까 연습할 겸 이렇게 갑자기 좀 근황 토크를 좀 하게 됐고요. 네, 여기는 제 방 아니고 조금 영상미를 좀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세팅을 좀 해봤어요. 카메라 구도도 좀 잡아보고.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여행 떠나면 아마 또 한 이 주 뒤에 영상이 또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